안녕하십니까. 에이치세컨드 대표 함충민입니다. 제가 구안와사가 왔다 나은 지가 얼마 안 돼서 발음이 조금 셀 수 있습니다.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의류 브랜드들이 의류를 주문 생산하게 되면 납품하게 되는 이제 의류 제작 업체 그리고 원단 제작 공장, 봉제 공장들이 사용할 수 있는 원부자재의 색상을 비교해주는 서비스와 서비스 이용을 위한 디바이스를 제작 판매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런 서비스가 필요한 이유는 기존에는 이제 원단이나 부자재의 색상 비교를 주로 육안으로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첫째로는 이제 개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에 대해서 업체 간의 논쟁이 많이 발생하고요. 둘째로는 이제 납품한 업체와 납품받는 업체가 전 세계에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실물 스와치를 오고 가는 과정에서 시간 및 비용 로스가 매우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하더라도 대량 생산하는 과정에서 균일하게 색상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전무했고요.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장 중심적으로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서비스 관련해서 총 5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중에 가장 메인이 된 특허 같은 경우에는 PCT 해외 출원까지 완료가 되어서 현재 미국과 중국 등의 이제 국가 선택만을 남겨둔 상태이고요. 혹시나 이제 후발주자들이 저희 제품을 카피하거나 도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방어용 특허도 이제 8월 이내에 출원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특허는 KR 특허 평가 보고서 스마트 3 기준으로 A 등급 평가를 받았고요. 특허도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완성이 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저희가 제공되는 이제 서비스의 결과물이 과연 신뢰성이 있는지가 필요해서 저희도 이제 인터텍 섬유시험 연구소를 통해서 현재 이제 색상을 디지털화하는데 가장 보편화되어 있는 스펙트럼 분석기 3종과 이제 신뢰도 검증 테스트를 진행하였고요. 총 1125개의 시료를 가지고 비교를 한 결과 97.2%에 대한 시료에서 이제 오차 범위 10% 이내라는 안정적인 결과를 확인했고요. 원단 색상을 비교한 데는 큰 무리가 없다는 걸 검증하였습니다. 현재 저희의 이제 매출 구조는 촬영을 하게 되는 이제 기기 디바이스에서도 매출이 발생을 하고요. 또 이제 서비스 이용에서도 매출이 발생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지속적인 매출이 발생 가능한 서비스 이용료 매출이 주 매출원이고요. 결과를 한번 확인한 때마다 이제 모드별로 가격이 좀 차등이 있긴 하지만 1불에서 4불 정도 비용이 발생하고, 또 사용량이 많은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제한으로 구독 형식으로 월 정기 결제를 하게 되면 월 300불에 무제한으로 서비스 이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시장 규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적인 섬유 시장 규모를 말씀드리기엔 너무 지나치게 방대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리서치를 많이 해서 저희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업체 수를, 잠재 고객 수를 가정을 해서 차트로 만들어 보았고요. 대략 12만 5천 개의 업체들이 저희 제품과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현재 이제 방글라데시 쪽과 인도 쪽 총판 계약이 확정이 된 상태였고, 이제 9월과 11월 납기 기준으로 이제 계약금 입금만 들어온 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어서 저희는 이제 3년 이내엔 전체 시장의 5%인 약 2,500개 업체에 저희 서비스와 제품을 납품할 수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는 연 매출 100억 이상을 달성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5년 이내에 200억, 그리고 이제 10년 이내엔 최종적으로 전체 시장의 20%를 달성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시장 점유율을 늘려갈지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 규모 자체가 가능한 규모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전 세계 1위 스펙트럼 분석기 판매 업체 이상입니다.